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민행복시대 꿈 이룰까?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못다 이룬 꿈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못다 이룬 꿈. 네, 그래서 어, 이천십이 년도에 보면은 광화문에 나타난, 어, 박근혜 국민행복시대 열겠다 이런 얘기를, 어, 했어요. 네, 그래서, 어, 국민행복시대, 네, 국민행복시대에 대해서, 어, 이렇게 간곡히 얘기한 그러한 기사가 있습니다. 네, 이천십이 년 대선 박근혜 국민행복시대 반드시 열겠다. 네, 그래서 국민들이 행복한, 어, 그러한 세상을, 어, 꿈꿨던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 에, 예, 유영하 대구시장을 응원하면서도 또 이 꿈을 얘기했어요. 네, 그래서 아, 간절한 꿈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꿈이, 에, 국민행복시대를 열고 싶었고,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신뢰받는, 네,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신뢰받는 선진국, 어, 선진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싶었다. 그 세계에서 신뢰받는 선진국, 선진국, 네, 이렇게, 어, 이러한 꿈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정치인에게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신뢰와 진정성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신뢰와 진정성. 그래서 사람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인성, 예, 인성은, 예, 신뢰와 진정성이다. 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신뢰 그리고 진정성. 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아, 가치를 가지고 있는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국민행복시대, 예, 국민행복시대, 과연, 에, 유영하, 어, 대구시장에 당선될 수 있을까? 에, 일단 첫 번째, 어, 국힘의 경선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네, 이런 부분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숙제로, 어, 놓여지고요. 어, 지금 이제 뭐 친 박근혜, 에, 정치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이 국민행복시대는 반드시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국민행복시대. 에, 제가 처음에 그 정당을 창당을 할 때 그 국민행복정당이라고 그랬어요. 그 이름을, 정당 이름을 국민행복정당. 그 왜 그렇게 말씀을 했냐면은, 에, 국민행복이 정치의 궁극적 목적이에요. 에, 정치의 궁극적 목적은 정당의 행복이 아니라, 국회의원들의 행복이 아니라 국민의 행복이죠. 국민의 행복. 그래서 그 당시에 저도 국민행복정당을 창당을 하는 중에 이제 국민복지당을 만나서 이제 국민복지당과 함께 가는 형태. 그래서 이제 국민복지당에 제가 정책연구소장을 맡았었는데, 아, 이 국민행복 시대는 굉장히 중요한 시대고요. 에, 사실 에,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코로나 시대에 국민배당금, 에, 그리고 국민권익금, 국민주, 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국민 행복에 있어서 국민들에게 기본 생활을 보장해주고 있는 거죠. 국민 배당금. 그리고 중요한 것은 국민의 권리와 이익이다라는 거죠. 국민 권익금. 그래서 국민주를 통해서 국민들이 계속해서 나라의 발전과 경제 성장과 더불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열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국민 행복 시대가 반드시 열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치권에서도 신중하게 국민 배당금, 국민 권익금, 국민주에 대해서 고민해서 우리가 생활고 때문에 자녀를 죽이고, 생활고 때문에 신생아를 죽이는, 생활고 때문에 부모를 죽이는 이런 세상을 이제 빈곤과의 전쟁에서의 마지막 승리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